반갑습니다. 25학년도 수능 문제고요. 15번 문항입니다. 객관식 중에서는 제일 마지막 문제고 수학2 관련된 그래프 개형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미분 가능, 전체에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요. 나 표현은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이게 좀 정답을 내는 결정적인 조건인데 우선은 이게 최고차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니까 여기 3차 함수가 일단은 미분을 해보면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이렇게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보니까 이 조건을 잘 봤더니 요거 미분을 먼저 해보면요. 판별식을 계산하면 이 도함수가 절대로 중근을 갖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도함수가 이 세 개 중에서 이 가운데는 절대로 안 됩니다. 4분의 d 계산해보면 a제곱 빼기 45거든요. 이게 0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쭉 증가만 하는 함수이거나 아니면 극대극소를 갖는 함수일 텐데 보면 만약에 이게 쭉 증가만 해버리는 함수면 미분 가능하게 2차 함수를 이어붙이면 이렇게 될 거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일단 여기서는 미분 가능한 점이 나오지 않습니다. 만약에 중근이었으면 요렇게 한 거에다가 이어 붙여가지고 미분 가능한 점이 이렇게 두 개 나올 텐데 이런 경우는 제외하라 그랬으니까 미분 가능한 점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이거를 이동시키더라도 4개가 나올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 모양을 가지고 문제를 풀라는 의도가 처음에 나와 있습니다. 맞죠? 그러면 이렇게 생긴 3차 함수에다가 이제 2차 함수를 이어 붙입니다. 미분 가능하게. 자, 그러면 그 값이 되는 거, 미분계수가 0인 점이 3개죠. 근데 이거를 이동시키게 되면 미분 가능한 점이 이게 뭐 만약에 쭉 이동시켜 가지고 보면 6개가 될 수도 있는 노릇이죠. 그러니까 4개만 되라는 거는 분명히 겹치라는 뜻입니다. 뭔가가 중복이 돼서 겹치게 세워져서 딱 4개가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맞죠? 그래서 일단 fx를 구성을 좀 해볼게요. 연속이어야 되니까 f0은 7입니다. 그리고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미분해서 0을 넣었을 때 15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f'0이 15이기 때문에 fx식, 요 빨간색 식은요.
이 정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0인 거죠. 그럼 여기 두 부분은 음수일 겁니다. 여기는 양수고요. 맞죠? 근데 이 일단 세 개가 있잖아요. 얘를 이동시켜가지고 4만큼 이동시켜가지고 4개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돼야 돼요. 요 점이 1로 오고 이 점이 1로 가서, 제가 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러면 자, 여기 하나 있었죠. 그리고 여기는 똑같이 중복됐습니다. 하나, 두 개. 그리고 여기도 중복됐습니다. 세 개. 마지막으로 여기 네 개. 이렇게 되라는 뜻이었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4만큼 이동시켰을 때, 4만큼 이동시켰을 때 딱딱딱 맞아야 돼요. 이 거리도 4여야 되고, 이 거리도 4여야 되고, 이 거리도 4여야 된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잠깐 지우고 식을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찾는 게 어려웠죠. 그래서 보면 요 거리 차이가 4, 4만큼 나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은 도함수의 두 근입니다. 도함수의 두 근인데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5고요. 두 근의 합은 뭐 음수죠. 두 근의 지금 뭐가 두 근의 차가 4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꼭 좀 외우고 있는 편인데 두 근의 차 공식에 그냥 넣어서 계산하겠습니다. 2차 방정식은 요건데 요거의 두 근의 차요. 요게 3분의 루트에다가 판별식입니다. 4a제곱 마이너스 180이죠. 요거를 풀게 되면 넘기고 제곱할게요. 4a제곱 마이너스 180이 144니까 4a제곱이 324고요. 그래서 a제곱이 81입니다. A가 잠시만요. A가 양수죠. 두 근의 합이 음수여야 되니까 a가 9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9 아닙니다. A가 9입니다. 그래서 요 식이 완성이 됩니다. 맞죠? 그럼 x세제곱, 아, 잠시만요. 여기가 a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a로 쓰면 안 되겠네. 요거를 p 정도로 쓰겠습니다. P. 네, 요거는 p라고 써놓을게요.
제가 가끔씩 이렇게 문자를 중복해서 써가지고 터무니없는 답이 나올 때가 있는데 아, 조심해야겠습니다. 습관적으로 그냥 A로 써버려가지고 실수할 뻔했네요. 네. 어쨌든 그래서 여기서 대칭축이 여기서도 이만큼이 4만큼 차이 나야 되니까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 도함수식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여기가 마이너스 1입니다. 맞죠? 그러면 4만큼 차이 나야 되니까 이 이차함수의 대칭축은 3이 돼야 됩니다. 맞죠? 그러면 이 축이 마이너스 2p분의 15고 얘가 3이 돼야 되기 때문에 2p 마이너스 6p가 15니까 p가 마이너스 2분의 5가 됩니다. 맞죠? 그래서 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gx식은 이거고요. 음수일 때는 이거고 x가 양수일 때는 네, 요 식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g-2는 여기에 넣어주면 되고 2는 밑에 넣어주면 됩니다. 계산해 볼게요. g-2는 36 30 더하기 7이니까 5고요. 여기에 2를 넣게 되면 마이너스 10 더하기 37 해서 27입니다. 둘이 더하면 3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